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줄코치입니다. 드디어 국내 최초 점프라이드 헤비로프 줄넘기가 출시되었습니다. 헤비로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헤비, 무거운, 로프, 줄, 무거운 줄입니다. 자, 외국에서는 이 헤비로프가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언택트 시대에 필요한 줄넘기라고 생각해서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점프라이드 헤비로프 HR 칠이공에 대한 제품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약간 무슨 가전제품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무게도 묵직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포장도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케이스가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점프라이드라고 로고가 예쁘게 또 잘 새겨져 있고요. 휴대할 수 있게 고리로 되어 있습니다. 가방을 열면 자, 양쪽으로 물건이 꽉 차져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하고 같이 있는 자크 부분에 제일 가벼운 뷰티풀 로프가 자리 잡혀 있고요. 깜찍합니다. 깜찍한데 일반 줄보다는 훨씬 무겁다는 거. 일반 줄보다 훨씬 무겁지만 어, 헤비로프에서는 이 정도는 약간 귀여운 편이고요. 멀티 기술들을 아주 잘 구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퍼플 제일 많이 쓰실 것 같아갖고 이거 시그니처 색상으로 했어요. 이 안쪽에 보시면은 몬스터, 회색깔이라서 약간 탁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럴 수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저희 손잡이랑 잘 어울립니다. 들기만 해도 그냥 무거워요. 간단한 설명서가 있어요. 이제 와이어 렌치가 있는데요. 빼면은 분리가 돼요. 분리가 된 다음에 커팅을 하면서 다시 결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건데 자기 자신에 맞는 사이즈를 선택하셨다면 그냥 있는 그대로 쓰셨으면 좋겠어요. 자, 핸들 한번 볼게요. 알루미늄 재질로 안쪽은 되어 있고요. 겉에는 인조 가죽으로 감싸져 있어요. 이거 다 수작업으로 지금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점프라이드의 시그니처 색상과 검정색을 결합해서 때가 타더라도 지저분해지지 않게끔 신경을 썼습니다. 자, 끝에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줄넘기를 결합하는 그런 장치인데 이 손잡이 한 가지로 세 가지의 줄넘기를 결합을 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베어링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보이시죠? 헤비로프의 생명은 베어링이에요. 자, 손목에 스냅으로 돌리는 게 아니고 팔을 잡아당기면서 상체 전체의 힘과 팔 전체의 힘으로 이제 돌려주는 거기 때문에 베어링 회전을 이용해서 줄넘기가 돌아갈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 고정을 시켜놓고 홈에 맞춰서 딱 껴주면은 껴질 수가 있어요. 어떤 줄에도 다 맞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두꺼운 몬스터에도 딱 결합이 잘 되게 되어 있어요. 헤비로프는 절대 손잡이가 약하거나 가늘거나 그래서는 안 됩니다. 어, 묵직한 게 딱 쥐어진다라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고 무거운 줄넘기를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두께로 계산을 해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된 거고요. 이 손잡이에 무게감이 없다고 하면은 헤비로프가 무겁게 됐을 때 손목에 많은 무리가 오고 손가락 주변에도 물집이 잡힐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신경을 꼼꼼하게 써서 지금 개발된 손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점프라이드 헤비로프 에이치알 칠이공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여러분들 구입하시고 나서 묵혀두시지 마시고 저와 함께 영상 보시면서 밖에 어디든지 나가서도 운동할 수 있으니까요. 열심히 포기하지 말고 해보시길 바랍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